오이씨. 자꾸 여기만 주는 거야? 전구를 했어야 됐네. 여기가 아닌데. 사람이 없네, 이쪽에. 초승달 그 offering 다 막혔어요. 못 써요, 이제. 끝났어. 고양인가? 아, 까비. 안 돼. 아니, 여기는 너무 많은데? 어, hi. 아, 집착이네. 아이, 때려, 일단. 어, 일 스택이니까 괜찮아. 이게 매그다. 잠깐만. 발전기 많이 돌아가는데? 두 명? 일 스택. 우, 늦었어. 내가 아마 안 다친 애 텐데. 그 스미스. 뭐 봤다, 얘. 못 봤나? 본 거 같은데? 나이스. 이 스택. 왼쪽에 한 명 더 있다. 오, 들어갈 뻔했네, 씨. 아유, 집착자가 까불면 안 되는데? <laughs> 공속폭을 가지고 있는 이상은 집착자를 아껴줘야 되는데, 저렇게 까부는 애면은 때릴 수밖에 없어. 아, 이거 애매해지네. 때리면 까이고, 안 때리자니 계속 커버 들어오고. 근데 삼 stack. Nice. 여기 한 명 더 있다. 스미스? 사 스택.
데드하드 쉽게 빼는 법. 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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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데드하드 뺐죠? <laughs> 이러고 따라가서 런지 하면은 죽어요. 오 스택. 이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쫄 수밖에 없어, 이거는. 총구가 뒤에서 총을 쏠 것처럼 하면은 무조건 데드하드 써, 애들이. 이쪽에 없으면은 발전기 뭐 있냐? 발전기 많이 머네다. 오케이, 집착 저거 없다. 그게 뭐냐, 자일 없다. 이러면 not bad. 여기 한 명 돌리고 있었죠? 이거 이픽이다, 이거. 어디 갔냐? 여기 견제해야겠는데? 오케이, 터뜨렸고. 아, 집착이, 아, 일단 죽여. 어, 잡고 가자. 이거 지금 전체적으로 점수 많이 먹고 있거든요. 갈고리도 세 번 먹었고, 능력 점수 삼분의 일 채웠고, 아직 덜 채웠나? 모르겠고. 이거 센터다, 발전기. 뚜루두루둔 뚜 뚜루두루. 없네? 이쪽 있나? 한 명 있다. 두 명? 사 스택. 와! 썼다. <laughs> 어, 방금 대화 쓴 거예요. 가만히 있었죠? 순간적으로. 나이스. 오 스택 걸어놓고 바로 스티브한테. 저쪽에 발전기 많이 돌아가서 저기를 견제할 필요가 있어. 다른 쪽은 루인이 일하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. 계속 공격, 계속. 힐해줬네. 이거는 스티브를 잡을 게 아니라 스미스를 잡아야 돼. 육 스택, 칠 스택. 그리고 벽 보고 들어. 어, 스티브 오니까.
아, 내 아들렘. 오래 버텼다. 어, 잘했다. 이 정도면 뭐 괜-, 괜찮게 했네. 어, 나이스. 아, 저는 쿠엔틴보다는 스미스가 더 어감이 좋아가지고 뭔가 쿠엔틴은 뭔가 부르기 힘들어요. 이렇게 했네. 이러면 스미스 마무리. 나한테 딸깍이 한 거야? 잘못 봤나? 이상하다. 이거 아, 앞으로 갔다, 스미스. 얘가 스미스. 발자국 뭐냐 이거? 어, 너 말고. <laughs> 이거 아닌디? 일단 버려봐. 어, 버리고. Hi. 어! 대화 쓴 거지 방금. 아닌가? 어, 썼네 방금. 이러면은 중간과 깜상 차고. 머리선을 슬슬 줄여야 되는데. 이쪽에 까마귀. 앞으로 갔네. 저 발전기 켜고 있나 보다. 으, 까비. 얘 자일이 없네, 스미스가. 이러면은 따라가지 말고. 뭐야 이거. Hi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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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. 캠핑하면 안 돼, 캠핑하면 안 돼. 맞아. <laughs> 갈고리점수 다 먹어야 돼, 지금. 이거 할 때가 아니야. 어, 팽맨이가 살게 냅두고 얘를 걸자. 오케이, 나이스. 갈고리 조금만 더 먹으면 되겠다, 얘들. 한 세 명? 이것도 백 점이니까 먹어주고. 근데 추격을 좀 오래 해야 되는데. 그래야 추격 점수도 먹지.
얘들아, 발전기가 안 돈다, 야. 어떻게 된 거니? 이게 안 맞네. 아, 맞네. 엠블럼 주는구나. 오케이. 나이스. 막걸리죠, 얘. 오케이. 갈고리 한 명 다 챙겼고, 그 다음에 이거 차주고, 백 점 챙겨주고, 남은 게 이제 추격이랑 능력이랑 타격. 갈고리는 어차피 알아서 쌀 거고, 이제 세 개만 챙기면 돼. 왼쪽에 발자국. 날랐다. 어. 일로 안 간 것 같은데? 아니에요. 이거 발전기 한 개 때도 무자비 먹을 수 있어. 뭐 반대로 갔냐? 아, 얘가 저기 없네. 얘도 막걸리인데? 으, 실수. 어, 발전기 잘 도는데 갑자기? 와우. <laughs> 오케이, 막걸. 아, 애매한데? 일발 때 올킬하면은, 음, 여기 발자국. 아, 이거 반대로 갔네? 일로 갔다. 숨소리. 뭐하니, 니네? <laughs> 귀엽네, 애들. 으, 까비. 바, 그, 왼쪽에 개구멍 있었죠, 방금? 나갔냐? 나간 거구나. 아, 나는 숨소리가 들리길래 <laughs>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이었어?
숨소리 또 나는데? 아이! 으, 실수가 많네. 어, 이거 추격 채우자, 이러면. 어, 추격 채워주고. 피자고, 피자고, 피자고. 오케이, 뒷목 점수 나이스. 사픽을 찾자. 여기 개구멍 있었거든요? 아까 마지막으로 팽민이가 이쪽으로 갔단 말이야? 까마귀가 다 앉은 걸로 봐서는 이미 멀리 간 것 같아. 아니면 발전기 돌리고 있다던가. 발전기는 아니네. 까마귀 나른 게 없는데? 어? 여기 어디서 힐한 것 같은데? 찾았다. 에흐씨! 옆으로 꺾네, 거기서. 내가 살린다, 이거. 어, 대야를 썼어? 오케이. 뒤 안 봤는데 대야 잘 썼다. 이거 둘 다 여기 갇혔거든요, 지금? 매그가 왼쪽으로 왔어. 오케이. 까마귀가 안 날린 거 보니까 여기 있네. 오케이, 지지. 아, 근데 문제는 이거 되나, 이거? <laughs> 칼걸이 없냐, 이쪽에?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이거 떨군다, 이거. 여덟, 아홉. 아니, 아니. 어, nice. Good.
아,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? 어, 엄청 간당간당할 것 같아. 아, 근데, 아, 근데 개구가 어딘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, 지금. 총구는 총 쏘면 점수 안 주냐? 프레디는 더 깔면 점수 주잖아. 살인마 똥이네, 이거. 제발, 제발, 진짜 개열심히 했다, 이번 판. 어, 무자비, 나이스! 오케이, 나이스. 다 먹었죠? 와, 사핏빛, 나이스. 캠핑 세 번, 캠핑에 삼 점 까였고, 생존자 부상에서 이십팔 점 까였고, 이거는 뭐 아무것도 없죠? 나이스. 발전기가 이게 내가 볼 때는, 그러니까 시간을 되게 느리게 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? 어. 뭐야, 불운이까지 있었어? 시간을 느리게 하고 더 느리게 해가지고 발전기 돌아가는 시간 그걸로 체크하는 것 같은데.